별님반 친구들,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랑 같이 불러보았던 무얼 탈까요? 라는 노래 같이 불러볼게요.
부릉부릉 자동차 타고 가요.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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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칙폭폭 기차를 타고 가요. 칙칙폭폭 칙폭 슝슝 비행기 타고서 흰구름과 무지개를 만나요. 우리 모두 다 함께 여행 가요. 무얼 탈까요?
와, 친구들 너무 잘 따라했어요. 우리 노래에 자동차, 기차, 비행기가 나오지. 선생님은 오늘 어린이집에 오면서 부릉부릉 자동차도 보고 하늘에 날아다니는 비행기도 봤어. 우리 별님반 친구들은 어떤 걸 봤어? 아, 달곰이는 자동차를 봤구나. 어, 시영이는 어떤 걸 봤어? 아, 시영이는 비행기를 봤어. 우리 친구들 오면서 많은 걸 봤다. 그치? 우리가 어린이집에 오면서 봤던 자동차나 비행기 같은 걸 교통기관이라고 말해. 한번 따라해볼까? 교통기관. 어, 그렇지. 오늘 선생님이 교통기관의 다양한 소리들을 가지고 왔는데 한번 들어볼까? 자, 들어보자. 이건 어떤 소리일까? 맞아, 이건 자동차 소리야. 부릉부릉 소리가 나지. 자, 다음 거 들어볼게. 이건 어떤 소리가 나지? 칙칙폭폭. 기차 소리가 나네. 맞았어, 기차야. 다음 거 들어볼게. 잘 모르겠어? 이거는 하늘을 날아다니는 비행기 소리야. 이건 무슨 소리지? 자세히 들어볼까?
물 소리도 들리는 것 같고, 이거는 바다에 떠다니는 배 소리인 것 같아. 친구들 진짜 잘 맞힌다. 맞았어. 지금 나온 소리가 바로 교통기관의 소리예요. 자, 선생님이 어떤 걸 가져왔을까? 이게 뭘까? 선생님 한번 뒤집어볼게. 짜잔! 교통기관 찾기! 우리가 배웠던 교통기관의 그림자가 여기 하나, 둘, 셋, 네 가지나 있는데 우리 별님반 친구들이 이 그림자의 주인공을 찾아줄 거야. 어, 누가 먼저 해볼까? 오, 달곰이가 먼저 해보겠대. 달곰이가 그러면 여기 선생님 주머니에 있는 거 하나만 꺼내볼게. 뭐가 나올까, 뭐가 나올까? 이게 뭐지? 맞아, 이건 칙칙폭폭 기차지. 달곰이가 그럼 이 기차의 그림자를 찾아서 한번 붙여줘 볼까? 와, 맞았어. 달곰이가 기차 그림자에 딱 맞게 기차를 붙여줬다. 우리 그러면 다음번엔 누가 해볼까? 초원이 해볼까? 어, 초원이, 초원이 나와서 선생님이 한 가지 한번 꺼내볼게요. 어떤 게 나올까? 짠! 이게 뭐예요? 이게 뭘까? 와, 바다에 이렇게 둥실둥실 떠다니는 배다. 배를 한번 초원이가 붙여줘 볼게. 우와, 초원이도 배 그림자를 딱 맞게 찾아줬어요. 여기 이제 바다가 출렁출렁이는데 배가 여기에 이렇게 가고 있지. 초원이가 진짜 잘 붙여줬다. 그럼 우리 이제 나머지 하나, 둘, 두 개 남았는데 누가 해볼까? 헉, 유한이가 해보겠대. 유한이 한번 나와볼까? 선생님이 한 가지 또 뽑아줘 볼게. 나와라, 얍! 우와! 이거 뭐예요? 맞아, 비행기다. 하늘에 떠다니는 비행기인데 이거 유한이가 한번 붙여줘 볼게. 우와, 별님반에 똑똑한 친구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 비행기를 여기다가 딱 맞게 붙여줬어. 하늘에 떠다니는 비행기네. 자, 이제 남은 하나는 서윤이. 서윤이가 이거 한번 해볼까? 이거 뭐예요? 부릉부릉 자동차다. 부릉부릉 자동차 서윤이가 한번 붙여보자.
우와, 도로 위에 부릉부릉 다니고 있는 자동차를 서윤이가 딱 맞게 붙여줬어. 우리 별님반 친구들이 그림자의 주인공들을 다 찾아줬어요. 우리 그러면 선생님이랑 하나씩 어떤 건지 한번 봐볼까? 이건 뭘까? 맞아, 기차지. 기차는 어떤 소리가 나지? 맞아, 칙칙폭폭 이런 소리가 나지. 선생님은 기차 타고 저 멀리 여행을 다녀와 본 적이 있어. 칙칙폭폭 기차. 다음은 이거 뭘까? 맞아, 부릉부릉 자동차. 우리 친구들 자동차 타본 적 있지? 자동차는 빠르게 슝슝 도로 위를 달리잖아. 우리 친구들이 자동차를 다니는 도로를 건널 때는 반드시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 왼쪽, 오른쪽 확인을 하고 오른손을 높이 들고 건너야 돼요. 우리 친구들 잘할 수 있지? 오, 맞아. 잘할 수 있어. 자, 다음으로 이건 뭘까? 이게 뭐지? 맞아, 배야. 배는 어디 위를 다닐까? 여기가 어디야? 배는 넓은 바다 위나 물 위에 다녀. 배를 타면 물고기를 잡는 낚시도 할 수 있고 저 멀리 있는 섬에도 놀러 갈 수 있대. 우리 친구들 배 타보고 싶어? 음, 그렇구나. 어, 이제 우리 마지막 한 개 남았다. 이거 뭐지? 이거 뭐지? 맞아, 비행기야. 비행기는 어디 위를 날아다니지? 오, 맞아, 맞아. 저 높은 하늘 위를 날아다니지. 비행기는 어떨 때 타는 것 같아? 어, 놀러 갈 때? 어, 엄마 아빠랑 저기 멀리 여행 갈 때 타는 것 같구나. 맞았어. 우리 친구들이 맞췄는데 비행기는 저기 먼 나라에 여행 가고 싶거나 놀러 가고 싶을 때 비행기를 타고 하늘 위를 날아서 빠르게 다른 나라에 갈 수가 있어. 우리 친구들이 너무 잘 알고 있네. 우리 별님반 친구들 이제 선생님은 친구들 지켜보고 있을 테니까 이거 가지고 자유롭게 놀아보자.
우리 별님반 친구들, 오늘 선생님이랑 이 교통기관 그림자 찾기 놀이를 했는데 어땠어요? 어, 달검이 재미있었어. 어, 그럼 시영이는 어땠어? 오, 시영이 재미있었어. 그럼 우리 유한이는? 어, 유한이도 재미있었어. 어, 서윤이도 초원이도, 어, 선생님도 별님반 우리 친구들이 너무 잘 찾아주고 잘 따라줘서 너무 재미있었다. 선생님이 이거 별님반 놀이하는 곳에 둘 테니까 별님반 친구들 지금부터 하고 싶은 놀이 하면 돼요. 응?